자, 우리 지난주에 세인이가 학습을 잘했는지 선생님이 학습 노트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 AI바로셈 들어가서 자, 학습 노트로 들어가면은 우리 세인이가 지난주에 공부했던 부분들이 나와 있을 거야. 자, 학습 노트 들어가 볼게요. 짠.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세인이가 지난주에 학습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쵸?
네.
우리 첫 번째 세 자릿수 덧셈 5 부분에서 충분 스티커를 받았어요, 세인이가. 그치? 그리고 그 다음 우리 소주제에서는 우와, 훌륭 스티커까지 받았네, 우리 세인이. 그러면 우리 정확도랑 속도도 어떤지 한번 볼게요. 우와, 우리 정확도도 완벽하고 속도도 아주 빠르게 잘 풀어주었어, 세인아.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주에 문제 풀면서 우리 세인이가 어려웠던 부분들이 없는지 선생님이 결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우리 오답 확인해 볼게요. 여기 보니까 오답이 한 개 있네요. 선생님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 725 더하기 31 이 부분에서 세인이가 맞출 수 있었는데 틀렸어, 그치? 자, 그러면 이 문제 어떻게 다시 한번 풀어볼 수 있나 선생님 한번 설명해주면, 자, 1의 자리 5랑 1 부분이 만나서 6이 되고요. 그 다음에 10의 자리 2와 3이 만나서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7, 100의 자리 부분 그대로 내려 써주면 756.
6.
그치? 잘했어, 선생님. 그치? 짜잔. 그럼 정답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치? 이 부분은 세인이가 조금 더 집중했으면 맞을 수 있었을 것 같아. 그치?
네.
그럼 우리 이번 주에는 이런 문제도 틀리지 않고 집중해서 잘 풀 수 있을까요?
네.
정말? 그럼 선생님이랑 약속. 약속, 도장 꽝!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조금 더 집중해서 우리 풀어보도록 해요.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랑 우리 배울 내용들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진도학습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자, 들어가 보면 자, 오늘 배울 부분은 D단계 8호 부분이에요. 우리 지난주는 7호 부분에 대해서 학습했었죠?
네.
오늘은 8호 부분, 지난주에 이어서 세 자릿수 덧셈 부분들 선생님이랑 한번 볼 건데, 자, 개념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631 더하기 27 어떻게 셈을 하나요? 봤더니 1의 자릿수, 그쵸? 먼저 더하고요. 그래서 내렸습니다. 8 요렇게, 그쵸? 자, 세인아, 그럼 우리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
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722 더하기 21 한번 풀어볼까? 우리 세인이가.
그렇지. 1의 자리 3, 10의 자리, 그리고 100의 자리 채점. 와, 훌륭하다. 세인이 문제 풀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쵸? 우리 패드로 풀어보니까 훨씬 더 바로 재밌어진 것 같아. 근데 세인아, 우리 지금 이렇게 학습 잘하는데 간혹 문제 풀다가 어렵거나 좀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어, 세인아. 그치? 그럴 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OCI.
맞아. OCR 기능이 있었지, 우리한테. 자, 이렇게 OCR 학습 들어가면은 짜자자자잔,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게. 자, 이렇게 뒤에다가 우리 문제집을 대고 눌러보는 거야. 찰칵. 그렇지.
네이버 스티치는.
그러면 17번 한번 해볼까? 17번 문제 몰라요 했을 때 한 문제만. 그렇지. 우와, 우리 선생님 너무 잘한다. 확인 누르면 얘가 알려줄 거야. 짜자잔, 세인아, 요걸 공부하면 돼 라고 하면서 알려주고 있죠. 그쵸?
네.
세 자릿수 덧셈 부분 개념이랑 우리 학습까지 우리 할 수 있도록 짜잔하고 나타날 거야, 세인아. 그러면 우리 세인이가 이제 모르는 문제 있어도 걱정 없겠다. 그쵸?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번 주도 5일차 학습 모두 모두 화이팅 하면서 열심히 잘 마무리해주고 별 보상도 우리 꼭 받아보자. 알겠죠?
네.
좋아요. 오늘 우리 학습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마무리 인사하도록 합시다. 또또사랑.
또 사요.